자, LG IBM MBC게임 팀리그 이제 삼 라운드를 앞두게 됐습니다.
네.
자, 소울과 케이티에프 역시 팽팽한 경기가, 아, 결과가 나오고 있죠.
예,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음,
일 대 일, 일인 상황, 아, 상황이니까요. <laughs> 네.
네.
아, 발음도 잘 안 되네요.
아, 이 혀가 팽팽해지는 그런 느낌이 역시 들죠. 자, 팽팽한 경기, 아, 일 승씩을 주고받았습니다. 이제 삼 라운드, 아, 에이스 간의 격돌이 됐습니다. 변은종 선수 견인차 역할 톡톡히 지금까지 해줬고요.
네.
자, 이제 이윤열 선수가, 아, 출전을 하게 됐는데, 자, 두 선수가 이제 삼 라운드 과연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 자, 지금까지 그렇지만 있었던 경기 결과 어땠는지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라운드 경기입니다. 양팀의 선봉.
예.
아, 김정민 선수가 먼저 일 승을 따내면서 나경보 선수를 침몰시키면서 일 대 영으로 케이티에프 매직엔스가 앞서 나가기 시작했죠. 자, 그렇지만 그 이후에 나왔던 변은종 선수 역시 제대로 견인차 역할 잘 끌어왔습니다. 어, 일 대 영의 상황에서 일 대 일로 만들면서 김정민 선수를 물러나게 했습니다. 자, 김정민 선수의 테란을 잡아냈습니다만 그야말로 막강 테란. 자, 이윤열 선수가 이제 이 변은종 선수에 맞서기 위해서 출전했습니다.
네.
자, 이윤열 선수와 변은종 선수의 대결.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상을 좀 해주시죠.
글쎄요.
네.
어, 예상은 좀 힘들겠지만, 어, 좀, 맵이 짐 레이너스 메모리인 만큼, 어쨌거나 테란에게 약간은 무게가 실리고 있거든요.
음.
테란 십육 승, 저그 십사 승입니다. 뭐 밸런스는 꽤나 잘 맞는 편인데, 이 짐 레이너스 메모리라는, 메모리라는 맵에서 저그가 테란 상대로 이기는 게임들을 보면 굉장히 어렵게 이겨요. 그런데 테란들이 저그를 제압하는 경기들을 보면 너무나도 쉽게 이깁니다.
음.
그래서 그 저그 입장인 변은종 선수가 좀 껄끄럽긴 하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 또 상대가 이윤열 선수인 만큼, 어, 변은종 선수가 또 두 번째 경기에서 보여준 플레이가 그다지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거든요.
네.
어, 세 번째 경기 이윤열 선수에게 조금 무게가 실립니다.
네.
음.
역시 이 맵에서 짐 레이너스 메모리에서 테란을 이기려면은, 예, 테란을 플레이하는 선수와 머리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그래야지, 예, 그 몰래 확장도 할 수가 있는 거고, 유닛을, 예, 다른 곳에다가 빼놨다가 테란의 병력들, 초반 진출했던 병력들이 우르르 나올 때, 예, 빈집을 들어가거나 아니면 양방향 공격을, 예, 만들어내거나 여러 가지, 예, 적의 속임수가 그 테란 유저에게 통해야지만 이 맵에서 그, 그나마도 좀 손쉽게 승리를 할 수 있는 맵이 또 짐 레이너스 메모리입니다.
음. 네.
예, 속임수의 극치를 한번 성학승, 어, 한 두 번 정도 성학승 선수가 보여준 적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몰래 히드라들을 빼놔서 어, 저 먼 지역에서 러커를 변태한 후 뭐 스탑
네.
네.
러커를 잡아낸다거나 아니면 빈집털이에 들어간다.
나중에 근데 들켰죠.
예.
네. 아, 이게 또, 아, 허허실실 또 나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laughs> 그렇죠.
자, 경기 맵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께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테란 대 저그 밸런스는 꽤 잘 맞는 편입니다. 테란 십육 승, 저그 십사 승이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그는 이 맵에서 승리하는 경, 어, 승리했던 경기를 돌이켜봐도 참 어려운 경기들이 많았습니다.
네.
그것이 변은종 선수에게 분명히 어려움으로 작용할 것이고요. 이 짐 레이너스 메모리에서 테란 대 저그 승부의 분기점은 역시나 뭐 저그 입장에서 앞마당 멀티 지역은 그냥 가져가는 걸로 치고 그 다음 멀티, 가스 멀티를 어떻게든 가져가야 테란하고 좀 싸움이 되거든요.
음.
그 지역 활성화 타이밍이 바로 승패 분기점입니다.
네.
활성화 타이밍이 그 좋게 저그에게 좋게 작용하면 저그가 이기는 경기가 좀 많이 나왔고, 그 타이밍에 그 테란의 한방 갖춰진 한방 병력에 그냥 뭐 앞마당 멀티 지역이 쓸린다거나 아니면 멀티 지역이 hatchery에서 뭐 드론 세 마리 나와서 일하는데 그 파괴된다거나 그런 경우에 테란이 이기는 경기가 많이 나왔죠.
네. 음. 네. 자, 두 선수 모두 뭐, 어, 그동안에 있었던 경기를 모니터링을 꼼꼼히 했을 거고요.
네.
어, 자신만의 전략 또한 준비를 했고, 어, 삼 라운드에 바로 투입이 된 선수가 이윤열 선수이기 때문에 연승을 미리 장담을 하고 이 경기 맵까지 준비를 할, 어, 할 수 없는 변은종 선수보다는 좀 더 맵에 대한 분석이, 어, 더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경기에 나서지
네.
네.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선수, 어, 삼 라운드 경기에서 맞서겠습니다. 일 대 일의 상황, 과연 어떻게 바뀔 것인지 삼 라운드 경기 함께 지켜보시죠. 자, LG IBM MBC게임 팀리그 이 주차 대결 소울과 케이티에프의 격돌입니다.
네.
일 대 일의 팽팽한 상황에서 맞는 삼 라운드 경기. 변은종 선수 앞서 테란을 꺾었는데요. 김정민 선수를 꺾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상대할 선수 정말 막강합니다. 이윤열 선수와 맞서게 됐습니다. 자, 변은종 선수 자신의 전적 확실하게 이 대테란전 전적을 좀 더 올려나갈 수 있을지요. 자, 십삼 전 구 승 사 패로 팀전에 확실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변은종 선수 삼 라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위에 화면에 나오는 자신의 모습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laughs> 예.
예, 두 개 나와야 되겠죠. 자, 이어 맞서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엠비씨 게임 다승 랭킹 일 위라는 그, 예, 문구가 정말 처음에 눈에 띄네요.
네.
이윤열 선수 이 케이티에프 팀의 예, 단연 지금 에이스로서 홍진호 선수와 함께 예, 에이스로서 어, 지금 대저그전 오십일 승 이십오 패라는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팀리그 전적은 팔 전 사 승 사 패, 팽팽하게 승과 패가 균형을 맞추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 뒤에 하트가 얼굴 옆에 딱 있으니까 입에서 하트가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해줍니다.
예, 그런 생각 좀 하지 마십시오.
네.
<laughs> 예.
자, 이윤열 선수의 선전 또한 함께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삼 라운드 경기 함께 지켜보시죠. 자, 삼 라운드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먼저 열 시 방면에 저그 소울팀의 변은종 선수가 포진해 있고요. 여섯 시 테란, 바로 새롭게 투입이 됐습니다. 케이티에프 매직엔스의 이윤열 선수입니다. 소울이 아홉 시, 열 시, 케이티에프가 여섯 시 쪽에서 경기를 갖고 있습니다. 일 대 일의 상황에서 맞는 삼 라운드 경기.
변은종 선수 참 생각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어, 어떤 맵에서 어떤 선수와의 경험을 했을 때 그 경험을 잊지 않고 다시 한번 그, 그 선수와 경기를 했을 때 예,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그런 선수로 참 유명하거든요. 이 변은종 선수는 테란과의 전투를 했을 때 여기에서 가장 먼저 예, 아, 가장 그 중요한 것을 생각하는 것이 역시 몰래 멀티입니다.
네.
변은종 선수는 분명히 초반에 진출한 이윤열 선수의 병력을 예, 잡아내려는 그런 플레이보다는 예, 어떻게든 예, 몰래 어떤 식으로 몰래 멀티, 몰래 멀티를 할까 뭐 이런 생각을 먼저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면에서 따져봤을 때는 지금 변은종 선수 스타팅 포인트가 괜찮네요.
그렇죠.
예. 앞마당 멀티 지역 그리고 열두 시 뒷마당 멀티 지역이 어, 좀 상당히 좀 가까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네. 위쪽으로 한 번에 정찰에 성공을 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의 에스씨브이.
야, 이러면은 예, 그렇죠. 앞마당 그 hatchery 피는데도 해방을 좀 놓죠.
어, 예.
네. 자, 먼저 눈치채고 나와서 움직이고 있죠.
네.
자, 공격을 서로 주고받습니다. 양 선수.
상대는 에스씨브이입니다.
자, 공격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자, 이종 격투기를 보는 것 같죠?
<laughs> 네.
한쪽은 지지고 한쪽은 뱉고. 아, 쏘나요? 자, 이 대 일로 이제, 아, 편을 지어서 나왔습니다.
제 아무리 에스씨브이여도 이 대 일은 못 이기죠.
그렇습니다.
네, 몸을
그죠?
아,
사리면서 그렇지만 끝까지 방해 작업.
방해를 할 뿐, 이거는 변은종 선수 입장에서 괴롭죠? 자,
자, 한 방 더 맞으면은 파괴 직전인데요.
아, 이, 이거 크리티컬!
어!
예.
세 번입니다.
아, 한 방 맞았는데 안 죽었고요.
예.
어, 이거는 정말 크리티컬 데미지입니다.
자, 이제 잡아냈습니다.
이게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네.
어, 확실히 정찰을 첫 번에, 한 번에 성공을 했다는 그것을 이득, 이득으로 해서, 예, hatchery가 저런 식으로 한 네 번가량, 세네 번가량 지금 못 펴지게 만들었다는 것은 변은종 선수 입장에서 참 앞으로 경기 운영하는 데 있어서 여러모로, 예, 심리적으로 쫓기는 그런 그 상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정신적 크리티컬이죠.
네.
네.
자, 이윤열 선수의 에스씨비 컨트롤 상당히 화려했습니다. 어, two barracks를 올리고 있는 이윤열 선수. 마린이 우선 한 기, 일 번 마린 생산이 됐고요.
네. 그 다음에 two barracks를 가면서 이제 만약에 이 타이밍에 그 refinery를 짓, 짓는, 어, 짓는다고 한다면은 바로 그 이후에는 엔지니어링 베이가 쫓아 올라가면서, 예, 언마린 체제를 구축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네. 앞마당 지역이 늦었지만 확장을 하고 있는 변은종 선수.
네.
자, refinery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짐 레이너스 메모리에선 대테란전. 처음에 그 적의 체제 선택이 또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러커냐 뮤탈리스크냐. 대부분 러커를 선택을 하지만 뮤탈리스크 선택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었던 그런 선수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변은종 선수의 눈동자도 상당히 바쁩니다.
네. Spire보다 안정적인 선택은 물론 그 Hydralisk Den을 짓고 Lurker를 개발하는 것이겠지만, 예, 어쩌다가 한번 그 Spire 선택한 다음에 Mutalisk 다수 운영하는 것, 뭐 다수가 아니라도 소수라도 운영을 하는 것은, 예, 테란 입장에서 참 예측하지 못한 공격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에 효과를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자, 네.
언마린 체제는 아니고 지금 아카데미를 지으면서, 아, 진격을 하고 있죠.
아카데미 먼저 건설을 하면서 앞으로 생산된 초기 병력 가지고 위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네. 예.
overlord가 그 모습을 다 확인을 했고요.
야, 이거는 변은종 선수를 더욱더 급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이제 드론 둘 와서 앞마당 쪽에 미네랄 채취하고 있고 본인의 lair를 올리고 있는 와중인데 공격 들어옵니다.
네. 이거는 심리전이거든요. 지금 이윤열 선수가.
네. 자, sunken 하나로 앞마당을 막고 있습니다.
네.
자, 십이 overlord 잠시 충격
오,
오.
앞쪽까지 들어가서 사격을 가하는 이윤열. 아, 바로 잡아냈고요.
아, 이거 잡아내는 거, 예, 잡아내는 거 좀 그 경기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드론이, 어, 미네랄에 붙어야 되는데 못 붙고,
자, 이동하는 와중에.
야, 이윤열 선수 빈틈없이 경기하는데요.
네.
드론이 미네랄에 붙어야 되는데 못 붙거든요. 그러면 이후에 멀티를 하는 데 있어서 타이밍이, 어, 더 늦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만큼 상대방에게 시간을 내주는 걸로 받아들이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까 이윤열 선수가 아, 처, 처음에 이제 마린 여섯, 일곱 기로 변은종 선수의 본진 지금, 어, 임, 앞마당 쪽에 있는, 예, 앞마당 쪽에 있는 hatchery까지, 예, 왔다 갔다 한 그런 이유가 초반에 그 앞마당 hatchery를 짓는 데 있어서, 아, 좀 시간을 많이 뺏, 뺏겼지 않습니까? 시간을 많이 뺏긴 가운데 변은종 선수 머릿속에서는 아, 이때쯤이면 테란이 뭘 하겠구나라는 계산이 좀 흐트러졌을 거란 말입니다.
네.
네.
지금 변은종 선수는 다급해요.
예. 다급하게 플레이하면은 짐 레이너스 메모리에서 이기기 정말 힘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메딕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저글링만으로 단독으로 치고 들어오다가 오히려 병력 피해만 입고 맙니다.
진, 예.
변은종.
진짜 가난한 상태인데 저글링 speed up하고 지금 저글링으로 뭔가 해보려는 저 마인드가 지금은 저그 유저의 입장을 대변해주고 있는 거죠.
네. 파이어뱃까지 둘이 추가가 됐고요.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성학승 선수처럼 뭐 앞마당 멀티 지역의 sunken colony 그 다수 건설에서 그 마린 메딕의 압박에서 좀 벗어나면서 러커도 그냥 옆에 쑥 빼놨다가, 아, 히드라들 옆에 쑥 빼놨다가 그 지역에서 몰래 변태했다가 천천히 빈집 들어가는 이런 식의 여유 있는 플레이가 필요한데 지금 변은종 선수는 그런 게 안 보이거든요.
음. 네. 아, 초반에 overlord 하나를 잃었고 저글링 이동하는 와중에 피해를 입었고요.
아, 네.
우선 sunken을 통해서 앞마당, 아, 입구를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만.
입구를 방어를 잘 해놓고 러커가 어느 정도 확보된 순간 그 다음에 이제 아, 뚫고 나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변은종 선수 안 좋습니다. 저렇게 방어 타워에 예, 많은 수의 그 자원을 많은 수의 드론을 투자를 하고 자원을 투자를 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확장이 늦다는 얘기고 유닛수도 예,
예.
음.
적다는 얘기라는 어, 거거든요.
네. 혹시나 해서 한번 열두 시 스타팅 포인트 뒷마당 지역을 정찰을 했고요.
네.
그런데다가 변은종 선수가 좀 가난해요. 지금 드론 숫자 보면은 그래도 뭐 앞마당 멀티 지역의 미네랄 숫자만큼 붙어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 일단 저글링 speed up했고 overlord 잡혔고 저글링을 많이 찍었습니다.
네.
원래는 드론을 먼저 찍고 저글링을 나중에, 나중에 생산하는 게 그 맞는 거거든요. 이 짐 레이너스 메모리에서 그 대저그전, 아, 대프로, 아, 대, <laughs> 대테란전, 저그의 일반적인 플레이인데 그게 안 되고 지금 좀 가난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네. 네. 자, 그렇지만 lurker, 아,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네.
변은종 선수.
hatchery 하나 더 늘리면서 지금 변은종 선수 입장에서는 그 처음에 아, 수송 업그레이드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이런 방법은 정면으로 나가는 방법보다 확실히 좋죠. 그러니까 이윤열 선수가 지금 유일하게 약점으로 안고 있는 것은 본진 방어 아니겠습니까? 예, 그 본진 방어, 그 본진 방어, 그 약한 부분을 지금 이 변은종 선수가 음, 건드려 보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네.
어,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자, 여기 바로,
야,
아, 수비가 아홉 시, 아홉
아.
이거는 야,
시 뒷마당 지역을 checking하러 왔는데요.
와, 이거 어떻게 여기 올 생각을 하죠?
몰래 멀티, 예, 몰래
뭘, 예.
네.
멀티를 체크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거기다 잡히지도 않았습니다.
음. 잘 피하죠. 이윤열 선수의 에스씨브이 훈련이 잘 돼
와,
이거 큽니다.
있어요, 아주.
예. 알고 당하는 것과, 알고 당하는 것과 모르고 당하는 것은 차이가
네 시 스타팅.
그렇죠.
확실히 많이 나죠. 지금 저런 몰래 그 시리즈라면 더더욱 그렇죠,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네 시 스타팅 포인트와 세 시 지역을 모두 다 돌아보고 오는, 오던 에스씨브이거든요.
예.
예, 이윤열 선수가 모르기 전에는 분명히 이윤열 선수의 아, 본진이 빈집이었는데 이제는 알게 된 이상 더 이상 빈집이 아니죠.
음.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원가스에 의존하면서
어?
야, 이것도 변은종 선수 배짱 플레이.
자, 우선 방어.
예.
방어를 하는 김에 확장을 시도해봅니다.
제가 보기에는 좋아 보입니다. 저런 식의 배짱 플레이가 지금으로선 필요합니다. 초반부터 워낙 이윤열 선수에게 많이 휘둘렸기 때문에 변은종 선수가 그대로 그냥 지금 예, 러커가 들켰다고 해서 에라 모르겠다 하는 심정으로 가서 확 아, 병력을 소비를 했다면은 더 나쁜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네. 자, overlord 한기가 빠르게 벽을 타고서 아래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예. 수송 업그레이드는 아까 됐었고 그 다음에 이제는 스피드 업그레이드까지 됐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가 자신있게 몰아붙이는 타이밍을 이용을 해서 에스씨브이 타격을 줄 만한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자, 앞마당 미네랄 필드 뒤쪽에 lurker 하나를 살짝 숨겨놨습니다.
네.
탱크까지 갖춰지게 된 이윤열 선수. 서서히 진출을 시도하고 있고요.
양도 많습니다. 지금 그 구성된 병력, 초반에 진출했었던 병력이 전혀 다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 병력을 이용을 해서 나가는 거. 그러니까 테란이 처음부터 저그를 잘 압박을 해서 거둔 성과가 바로 이겁니다. 이 병력이에요. 이 병력이 나가는 타이밍이고요.
네. 거의 기갑사단이랑 육군 보병이랑 드랍이니까 공수부대까지 함께 공격을 들어옵니다. 본진 안에 방어가 거의 없죠. 자, 미네랄 필드 뒤쪽에 저글링이 우선 순찰을 돌고 있는데요.
저런 식으로 슬쩍 보여주면서 예, 여기에 지금 자리를 잡아버렸거든요.
네, 뒤쪽으로 한 발짝 물러나고 있습니다.
예.
Dropship은 페이크였나요?
그런가 봅니다.
예.
아,
예, 그럴 가능성이 지금 높네요.
네. 자, 일단 입구 서서히 조여 들어가는 이윤열 선수.
야, 상대 러커가 보여됐는데 지금 예, science vessel도 없이 나왔습니다.
이거 조심해야죠. 예. 언덕 위에 science vessel이 없는 상태에서 언덕 위에 저, 예, 안 보이는 lurker. 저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자, 스캔을 통해서 그렇지만 앞으로 쭉쭉 치고 들어갑니다.
와!
이윤열 선수 공격. 자, sunken 그냥 깨져버리고 마는데요.
변은성, 예. 변은종 선수의 공격 의도를 비웃네요.
와!
예.
자, 위쪽에 있던 lurker는 그냥 무시를 해버리고 안으로 그냥 쭉쭉 치고 들어갑니다.
그냥
앞마당 쪽 방어라인 무너지고 마는 변은종.
변길섭 선수와는 또 다른 컬러의 지금 경기 운영인데, 이거는 진짜 이윤열 선수의 운영입니다.
자, lurker 한기가 위쪽에서 살짝살짝 건드려보는데 거의 무시를 당하면서 본진 안쪽 입구까지 노리고 들어옵니다. 이윤열 선수 탱크까지 들어오고요. 본진의 방어병력 없고요.
아, 지지 나오죠.
아,
변은종 선수의 지지. 자, 이윤열 선수. 아, 김정민 선수의 뒤 이어서 케이티에프의 이 번 주자로 삼 라운드에 출전을 했습니다. 아, 변은종 선수에게 시종일관 리드하는 경기를 통해서 아, 이 대 일로 자신의 팀이 다시 한번 앞서 나아가는데 아, 큰 공헌을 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자, 변은종 선수, 김정민 선수를 잡아냈습니다만 같은 테란 유저 이윤열 선수에게는 무릎을 꿇고 맙니다.
네.
자, 소울과 케이티에프 매직 엔스 경기 스코어 이 대 일로 케이티에프가 앞서 나갑니다.
자, 이윤열 선수의 플레이. 아, 초반에 이 한 번의 원정 이후부터 계속해서 주도하는 그 플레이가 끝까지 이어지면서, 어, 게다가 언덕 위에 lurker를 무시하고 돌파하는 그 결단력과 컨트롤.
네.
아, 정말 무서운 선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이윤열 선수가 약간 운이 따라준 부분도 분명히 있기는 있어요. 그 다른 지역 가스 멀티를 정찰하는 데 있어서 다른 지역 다 돌아보고 맨 마지막에 세 시 지역, 아, 아홉 시 지역을 정찰해 왔는데 하필이면 그때 몰래 드랍을 내리고
네.
음.
있었죠. 예, 그런 것들이 이윤열 선수에게 좀 운이 좋게 작용한 그런 부분, 어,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변은종 선수는 이번 경기 때도 조금 이도저도 아닌 플레이가 나오긴 나왔습니다. 그 overlord가 처음부터 잡히고 시작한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소수 저글링들이 마린과 조우했을 때 재빨리 빼지 못하고 다 잡혀버린 그런 것들이다, 그런 것들이라든지요. 그리고 지금 어 제가 경기 내내 말씀드렸던 변은종 선수 약간 가난하다, 그런 부분들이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었고, 이윤열 선수의 대담성에 정말 아 정말 대단한 선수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음.
science vessel도 없는 상태에서 상대 lurker 보유가 됐다는 거 아는데도 dropship fake 한번 주면서 그냥 쑥 올라가서 앞마당 멀티 지역 완파시키는 그런 플레이.
음.
예, 이윤열 선수는 대단하네요. 예.
네. 승기를 한번 잡으면 결코 놓치지 않는, 아, 막강한 이윤열 파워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삼 라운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사 라운드, 아, 이제 이 대 일로, 어, 뒤지게 돼 있는 소울팀, 뒤지고 있는 소울팀, 어느 선수를 내보내고 있는지 현장의 모습 함께 보겠습니다.
박상익 선수가 나왔네요.
네. 자, 기둥을 내보냈죠. 소울팀의 기둥, 박상익 선수.
예. 네 번째 경기가 지금 페어럴 라인즈인데, 여기에서 지금 그 저그를 플레이하는, 예, 저그가 주종인 박상익 선수가 지금 나왔다는 얘기는 글쎄요, 뭔가 다른 생각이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자, 작전 회의인가요? 김은호 감독의 선택, 박상익 선수가, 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제 생각에는 뭐, 한승엽 선수라든가 오상봉 선수와 같이 좀 테란 유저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박상익 선수가 그냥 나왔다는 거.
음,
예, 의외입니다, 분명히.
네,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거는 그 김은동 그 감독이 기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그러니까 종족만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mismatch거든요.
네.
mismatch를 지금 만들어낼, 어, 감독이 아닌데 이런 선택을 했다는 것은 뭔가 다른, 어, 숨기고 있는 어떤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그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뭐 테란으로 종족을 바꿔서 플레이하거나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 자, 박상익 선수의 사
네.
음,
라운드 경기, 어, 어떤 전략 전술을 준비했을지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사 라운드까지 그러면은 이어지는 종족전이 돼버리고 마는데요.
예.
나경보, 변은종, 변은종, 박상익, 김정민, 김정민, 이윤열, 이윤열. 소울팀은 전부 다 저그전을 펼쳐왔고, 어, 이제 사 라운드까지요. 케이티에프는 테란전만 계속해서 펼치게 됩니다. 자, 삼 라운드까지의 경기 결과는 이 대 일로 케이티에프가 앞선 가운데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박상익 선수와 이윤열 선수의 사 라운드 경기 과연, 어, 이 대 일에서 한 발짝 더 달아날 것인지 아니면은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게 될 것인지 잠시 뒤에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